배나영의 Voice Plus. 보플리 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어요? 오늘도 감사하고 행복한 아침입니다. 주말을 맞아 오늘도 책으로 떠나는 여행 준비했어요. 아마 지금 출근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laughs> 아, 하실 것 같은데요. 네, 제목이 퇴사하고 여행갑니다 라는 책이에요. 이 일러스트를 보시면 정말 맥주 거품 속에 빠져서 온천을 하는 듯한 그런 짠 <laughs> 그런 일러스트예요. 이 책은 우연히 같은 시기에 퇴사를 한 두 분의 작가님이 유럽 여행을 따로따로 다녀오셔서 공저를 하신 책인데요. 대책 없이 떠난 낭만주의자 김군, 그리고 꼼꼼하게 따져보고 떠난 계획주의자 김양이라고 나와요. 왜 두 분이 이 책을 쓰셨냐면 퇴사 여행을 다녀오신 분들은 그렇게 많은데 퇴사 전부터 어떻게 준비하고 다녀와야 할지 알려주는 책은 별로 없어서 이 책을 쓰셨대요. 많은 분들이 회사를 몇 년 다니고 나서 이직을 하기 전에 잠깐 짬이 난다던가 아니면 다른 일을 시작하시기 전에 조금 장기 여행을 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하시잖아요. 그리고 그렇게 다녀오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졌고요. 그렇게 다녀오신 분들의 여행기가 요즘에 굉장히 많은데요. 이 책은 초점이 조금 다르더라고요. 어떻게 계획적으로 퇴사를 준비해야 하는지, 또 퇴사 이후의 생계 대책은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지, 그래서 경제적인 면에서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인지, 어떤 기준으로 여행지를 정하고 얼만큼의 기간 동안 다녀와야 하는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주는 책이에요. 저는 솔직히 여행 가이드북을 쓰는 작가로서 읽으면서 꽤 놀랐어요. 왜냐하면 가이드북도 아닌데 <laughs> 이렇게 자세하게 나와 있어도 되나 싶은 거예요. 요즘에는 가이드북이 대부분 도시형 가이드북으로 나와서 한 지역에 대한, 한 도시에 대한 가이드북은 굉장히 잘 나오는 반면에 동남아 전체 아니면 유럽 전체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장기 여행을 그려볼 수 있는 가이드북은 그렇게 찾아보기 힘들거든요. 그런데 이 책은 퇴사를 하고 한 달 정도의 장기 여행을 가고 싶다 이런 분들께 장기적인 관점에서 퇴사 여행을 도와줘요. 만약에 유럽 여행을 한 번도 안 해보신 분들이라던가 학교 다닐 때 배낭여행으로 너무 가보고 싶었는데 기회가 없으셨던 분들, 유럽 여행을 길게 갈 시간이 없으셨는데 만약에 한 달 이상의 장기 여행 계획을 세우시는 분들에게는 꽤 유용한 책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앞표지에는 김양의 퇴사여행 루트가 나와 있고요. 또 뒷표지 여기에는 김군의 루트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퇴사 여행을 하실 분들에게는 이런 식으로 나만의 루트를 짤 수 있는 지도가 들어있습니다. 저는 유럽 여행을 다녀온 지 너무 오래돼서 사실 지금 당장 유럽 여행 계획을 짜보라고 하면 좀 자신이 없거든요. 그런데 이 책을 보고 다음에 유럽 여행을 간다면 어떻게 가야 할지 좀 감이 잡혔어요. 두 사람의 각기 다른 느낌의 에세이가 이 경로를 따라서 펼쳐지고 그 사이사이에 들어있는 야매 가이드가 또 아주 쏠쏠합니다. 오늘은 이 책에서 알아두면 쓸데있는 야매 가이드 1편과 또 에세이 1편, 그리고 에필로그를 한번 소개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신청 감사드리고요. 그럼 시작해 볼게요. 퇴사하고 여행갑니다. 김대근, 김태현 지음, 한빛라이프. 퇴사여행 예산 짜기 이론편. 퇴사를 하고 유럽 여행을 가기로 결심했다. 더 이상 월급이 없는 백수의 여행은 직장인과 다를 수밖에 없다. 일회성 휴식 개념인 직장인의 여행과 달리 백수의 여행은 백수기간 전체를 아우르는 장기적인 예산 전략이 있어야 한다. 퇴직금으로 백수 월급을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 그중 얼마를 여행에 투자할지, 그렇게 마련한 여행 예산은 어떻게 효율적으로 사용할지 알아보자. 퇴직금과 여행 경비. 퇴직금이 들어오면 돈이 생겼으니 우선 여행을 가겠다라는 사람이 많을 것이다. 나도 그랬다. 하지만 계획 없이 여행을 다녀오고 나면 퇴직금은 순식간에 사라지고 말 것이다. 결국 초과한 여행 경비를 충당하기 위해 원하지 않는 회사에 재취업해야 할지도 모른다. 따라서 백수의 여행은 적든 많든 꼬박꼬박 월급이 들어오던 직딩 시절의 여행보다 더 철저한 계획 아래 떠나야 한다. 재취업을 할 수도 있고 사업을 할 수도 있겠지만 금수저가 아닌 이상 또다시 경제활동을 시작해야 하는 것은 우리의 운명. 그렇다면 우리는 얼마의 시간을 백수로 지내며 다음 회사를 준비해야 할까? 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구직자가 생각하는 적정 구직 기간은 신입 13.2개월, 경력직 7.5개월인 것으로 나타났다. 또 구직기간 마지노선은 신입 21.9개월, 경력 13.9개월로 집계됐다고 한다. 그렇다면 퇴직금으로 백수 월급을 만들자. 자신이 생각하는 백수 기간을 고려해 전체 퇴직금을 그 기간만큼 나눈 것이 바로 백수 월급이다. 예를 들어 자발적 비경제활동 인구가 된 영희 씨는 1,000만 원의 퇴직금으로 1년 정도 백수 기간을 가지려고 한다. 그녀의 백수 월급은 간단하다. 1,000만 원 나누기 12개월 공식을 거치면 약 83만 원. 만약 영희 씨가 한 달 여행 경비로 500만 원 정도를 예상했다면 이는 약 6개월치의 백수 월급을 여행 경비로 사용하는 셈이다.
다시 말해 한 달 동안 여행한 후 약 6개월을 월 83만 원으로 버텨 7개월 만에 다시 경제활동을 시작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하다. Oh my god. 한 달 유럽 여행 경비. 포털 사이트에서 유럽 여행을 검색해보면 한 달 유럽 여행 경비가 연관 검색어로 뜬다. 이상한 키워드다. 사실 평균 여행 경비라는 것은 없다. 패키지족과 배낭족의 여행 경비, 출장과 허니문 여행의 경비, 쇼핑을 좋아하는 사람과 관광을 선호하는 사람의 경비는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다. 다른 사람들의 여행 경비를 참고하기 전에 나는 어떤 여행자인가를 먼저 고려해야 한다. 여행의 목적과 여행자의 스타일에 따라 여행 경비는 천차만별이다. 물론 한 달간의 유럽 여행 경비에 대한 암묵적인 공식도 존재한다. 여행 커뮤니티에서 흔히 말하는 다음의 공식처럼 말이다. 남들이 이야기하는 한 달 유럽 여행 경비. 1일 숙박비와 식비 10만 원, 더하기 입장료 등 관광비 1만 원, 곱하기 30, 더하기 항공권 110만 원에서 120만 원, 더하기 교통비 유레일 패스 등 80만 원에서 100만 원, 총 520만 원에서 550만 원, 30일 기준. 하지만 숙박시설의 컨디션에 예민한 여행자라면 숙박비를 1일 10만 원보다 더 높이 책정해야 한다. 또한 관광이 주된 목적이라 가이드 투어에 비중을 두는 여행자라면 1일 관광비 1만 원이 10만 원이 되는 건 순식간이다. 다만 여행자에 상관없이 항공권만큼은 동일하게 적용되니 항공권과 교통편을 최대한 저렴하게 구매하는 게 비법 아닌 비법이다. 숙박시설도 투어 프로그램도 포기할 수 없다면 백수 기간을 줄이면 된다는 슬픈 진실. 이어서 퇴사 여행 경비 짜기 실전편이 나오고요. 나는 어떤 여행자인지, 나의 여행 루트가 어떤지, 나의 여행지 중에서 물가가 가장 높은 곳과 가장 낮은 곳이 어디인지, 또 나의 백수 월급과 여행 스타일, 루트를 고려한 전략까지 다루고 있어요. 그리고 진짜 퇴사 여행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 부분이 가장 유용할 것 같은데요. 깔끔한 안녕을 위한 퇴사 전 체크리스트, 디데이를 정한 다음에 어떻게 실행에 옮겨야 할지를 아주 꼼꼼하게 정리해 두셨어요. 그럼 여행 에세이 한 편 소개해 볼게요. 여행 중 한 번은 페스티벌. 독일, 뮌헨. 드디어 뮌헨이다. 여행 전 독일 뮌헨에 갈 거야 라고 하면 왜 하필 뮌헨이라며 갸우뚱하던 친구들 사이에서 B군만은 오, 나도 신혼여행으로 옥토버 페스트를 다녀왔는데 너무 좋았지. 또 가보고 싶다 라며 부러워했다. 그렇다. 뮌헨이 인기 있는 여행지냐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다. 세계 제1의 맥주 축제인 옥토버 페스트가 중요한 것이다. 세상에 말로만 듣던 옥토버 페스트라니.
10월의 축제라는 뜻의 옥토버 페스트는 9월 셋째 주 토요일 정오 뮌헨 시장에 맥주통이 열렸다! 라는 외침으로 시작하여 10월 첫째 주 주말에 끝난다. 전 세계인이 몰려드는 이 축제에 나도 곧 한국으로 돌아가야 할 동생과 함께 참여하기로 했다. 옥토버 페스트 하면 보통 맥주를 떠올리겠지만 진짜로 뮌헨에 가겠다고 마음을 먹었다면 맥주 다음으로 떠오르는 것이 바로 독일 전통 의상일 것이다. 적어도 나는 그랬다. 기쁘게 놀고 마시며 옥토버 페스트를 즐기기로 하였지만 맥주만 마시다 돌아갈 거라면 뮌헨까지 오지도 않았지. 독일 전통 의상 우리도 입어보자. 뮌헨에 도착하자마자 바이에른 지방의 여성용 전통 의상인 디른들 상점부터 찾았다. 여행 전 검색을 해보니 디른들은 꽤나 비싼 축에 속해 고민했었는데 현지 가격은 천차만별 아닌가. 게다가 옥토버 페스트가 이미 시작한 시점이기에 할인도 받을 수 있었다. 그렇게 동생과 나는 한국 돈 10만 원 정도에 두 벌을 구입할 수 있었다. 저렴하게 득템했다며 신이 나서 갈아입고 옥토버 페스트가 한창인 대형 천막으로 향했다. 동양인이 그 나라 전통 의상을 입고 있으니 어지간히 튀기는 했나 보다. 한 걸음 걸어가면 같이 사진 찍자며 누군가가 다가왔고 또 한 걸음 걸으면 다른 누군가가 옆에 붙어 사진을 찍었다. 이것이 바로 디른들의 힘이구나. 하하. 생각해보면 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인이 되는 순간 우리는 모두 TPO에 맞는 의상을 강요받게 된다. 시간, 장소, 상황에 맞춰 암암리의 공식이 된 옷차림 말이다. 보통 면접 때는 black and white 정장을 선호하고 사무직이면 무난하고 단정한 의상을 입는다. 영업직으로 사람을 대면하는 일이 잦을 땐 깔끔하고 신뢰감을 주는 의상을 선택하고 디자이너라면 패셔너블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도록 신경을 쓴다. IT 계열 종사자의 경우 종종 활동성이 좋은 캐주얼 복장을 선호하기도 한다. 오늘 입은 의상에 따라 나의 태도가 바뀌고 일할 때의 퍼포먼스가 달라지는 법이다. TPO에 맞는 의상은 비즈니스 세계에서만 힘을 지니는 것이 아니다. 여행에도 분명 TPO가 존재한다. 옥토버 페스트 기간에 뮌헨에 왔다면 무조건 디른들을 입을 일이다. 입는 순간 축제에 임하는 나의 자세가 바뀐달까? 예컨대 오후 6시만 되어도 흥이 떨어지는 저질 체력인 내가 무려 밤새도록 지치지 않고 돌아다닐 수 있었다. 또한 의상 덕분인지 많은 사람이 먼저 말을 걸어왔고 옆자리도 쉽게 내주었다. 얼굴 크기만한 맥주를 한 잔 들이켜고 나니 정말 내가 그 말로만 듣던 옥토버 페스트 현장 한가운데 있구나 하는 실감이 났다. 옥토버 페스트 기간 중에는 맥주의 도수를 올린다고들 한다. 고작 맥주를 마시고 취하다니 한심하군 이라고 생각했는데 예상보다 얼큰하게 술이 올라왔다.
한층 용감해진 우리는 놀이기구를 타기로 했다. 보통 음주 후 탑승 불가라는 경고문이 있기 마련인데 이곳 사람들은 모두 한 잔씩 걸치고 흥이 잔뜩 오른 모습이었다. 그날 밤 술과 노래와 흥에 취한 사람들을 발 아래에 두고 놀이기구에 몸을 실었다. 몇 번이고 빙글빙글 뮌헨의 밤하늘을 돌면서 소리도 질렀다. 나는 자유다. 나는 행복하다. 나는 두렵지 않다. 바로 그 순간 나는 세상 누구보다 행복하다고 느꼈던 것 같다. 술보다도 기분에 흠뻑 취한 날이었다. 에필로그. 내 인생의 좌표를 찾는 일. 퇴사를 결심하고 정작 퇴사하기까지는 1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다. 백수 생활을 잘 하기 위해선 퇴사도 잘 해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1년에 걸친 계획 끝에 마침내 퇴사를 했고 퇴직금의 일부를 털어 비행기표를 샀다. 여행을 하기 위해 회사를 그만둔 건 아니었으나 기회가 생겼으니 떠나지 않을 이유도 없었다. 저마다 퇴사 여행을 떠나는 이유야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나에게는 수고한 나를 위한 힐링보다는 그동안 잊고 지낸 성취감을 얻을 수 있는 여행이 필요했다. 그래서 휴양지를 제외했고 가까운 나라도 제외했다. 이왕이면 여러 나라를 이동하면서 다양한 문화를 접할 수 있는 여행이길 바랐다. 결국은 유럽이었다. 서로 옹기종기 국경을 맞댄 유럽을 돈다는 것은 지구의 축소판을 도는 것과도 비슷했다. 6번 국경을 넘었고 서로 다른 언어, 음식, 통화, 그리고 문화를 마주했다. 스스로가 정한 예산과 일정을 소화했으며 정해진 시간에 귀국했다. 잘 쉬었다라는 편안함은 없었지만 해냈다라는 성취감이 있었다. 졸업여행은 못 갔지만 졸업 논문을 하나 완성한 것 같은 기분도 들었다. 하지만 해냈다라는 쾌감과 달리 퇴사를 하고 여행을 마쳤다고 해서 달라진 것은 없었다. 무언가 내 삶에 드라마틱한 변화가 생기지 않을까 내심 기대하고 떠났건만 여행에서 돌아온 나는 여전히 32, 미혼, 백수. 놀라울 정도로 현실은 단 하나도 바뀌지 않았다. 다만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것은 퇴사 여행을 다녀온 사람의 현실이 바뀌지 않아도 그 현실을 대하는 눈은 분명히 달라진다는 점이다. 거대한 조직 안에서 비슷한 부품들끼리 조직의 목표를 향해 함께 앞만 보며 달려갈 때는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멈추어 섰을 때 비로소 보인다. 직장인의 휴가와는 달리 퇴사 여행에서는 나 자신의 인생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게 된다. 내 인생의 좌표가 어디인지 답을 찾지는 못했어도 어디쯤 왔는지 찾으려는 시도를 했다는 것 자체가 중요하지 않을까.
당신에게도 언젠가 회사를 떠나야 할 순간이 분명히 한 번은 온다. 그 순간이 와서 혹시 여행 생각이 난다면 그때 이 책이 당신의 변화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란다. 김군의 목소리까지 담아 김양 드림. 정말 언젠가 한 번은 오는 일이잖아요. 요즘에는 내가 원해서 퇴사를 하는 상황만 있는 게 아니라 퇴사를 해야 할 상황도 있고 권고사직을 종용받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상황에서 회사를 그만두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럴 때 당황하지 않도록 뭔가 준비된 자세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책이었어요. 언제가 됐든 내가 퇴직금을 받으면 뭘 해야겠다라는 계획이 서 있다면 그 후에 그냥 이런저런 생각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내가 여행을 떠나든 아니면 나 자신을 찾기 위해 집콕하든 간에 어느 정도 구체적인 계획과 방향이 서 있으면 좋겠죠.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구체적인 지명이 나오거나 아니면 관광지, 여행지가 나오면 인터넷에서 찾아가면서 읽었어요. 책에서 트레킹 코스가 나오면 그 사진을 띄워놓고 아, 나는 이 코스로 걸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거나 이탈리아의 아말피 해안 얘기가 나오면 아, 나는 여기서 1박을 해야겠다 이런 계획을 짜면서 책을 읽었어요. 언제 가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여행이라는 건 사실 떠나기 전에 내가 계획하는 그 모든 과정이 굉장히 행복하잖아요. 언젠가는 저 해변을 거닐어야지, 언젠가는 저곳에 꼭 가봐야지, 저기 가서 맛있는 거 먹어야지 이렇게 계획을 세우다 보면 진짜 언젠가 그곳에 가 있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오늘도 책으로 떠나는 여행, 온라인으로 떠나는 여행 즐기시길 바라요. 건강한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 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